앉아. 다레야, 누구야?
Hi, I am Dale. 다레야 친구들. 오늘은 아빠랑 단둘이 있던 날을 얘기해 볼게. I'm talking about the day I was with Dad together. 내가 아빠랑 놀아준 날. The day I did playing for my dad. 자, 한번 볼까? Let's see.
다레. 앉아. 옳지. 간식? 앉아. 여기. 앉아. 옳지. 손. V. 코. 옳지. 자,
침착하자. 난 아빠랑 놀아주는 거야.
앉아.
오케이.
이제 없어? 이리 와봐. 앉아. 다레 앉아. 앉아.
왜 이러니 정말.
아니야? 다레 이거 아니야?
우유, 내가 가준다.
다레야, 누구야? 누구지? 오이씨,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
아빠, 오늘 하루 고마웠어. Thank you for today, Dad.